그 대명이 뭐지?
돈이 10만 원짜리가 없어, 이거.
아니, 전체 중에서 10만 원만 미리 입금했다고.
그러면 누구예요? 아닌데, 저거,
나봐, 나봐, 나봐.
이거 말고 없는데.
여기 있잖아, 입금 원미정. 입금 원미정, 얘 저기 누구야? 양현호가 10만 원 입금하고 자기 이름으로 나머지 한다고 그랬단 말이야.
음. 아, 그래서, 그럼
양현호.
양현으로 입금돼. 양현으로 그러면, 양현으로 11만 5천 원.
잠깐만.
그럼 그게 맞는 거네.
그러면.
그러면 보내면 되는 저거.